대씩 때렸어요.
이 배은망덕한 놈들. 아버지가 지금까지 입히고 재워주고 결혼할 때 집까지 해주고 다 해줬는데 이제 몸이 불편하니까 남보다 못하게 굴어? 이제부터 아버지는 내가 모실 거다. 당장 꺼져.
큰아들이 잘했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아버지 같이 못 살겠으니까 작은 오빠한테 가세요.
막내딸한테서 쫓겨나 둘째 아들네로 간 아버지.
아버지 여긴 왜 오셨어요?
막내가 나가라고 해서 여기로 왔어. 며칠만 있어도 되겠니?
셋째는 애도 없는데 아버님을 모시기 힘들다고 하는데 애가 있는 저희가 어떻게 모시겠어요?
그러네요. 아버지 큰형 댁으로 가보세요.
차비도 없는 아버지는 걷고 걸어서 큰형 회사로 찾아갔어요.
아버지 어떻게 오셨어요?
둘째랑 셋째가 같이 살기 힘들다고 너한테 가보라고 하더구나.
고향에서 여기까지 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데 어떻게 오셨어요?
걷다 쉬다 하면서 천천히 걸어왔어.
큰아들은 아버지를 쉬게 하고 둘째와 셋째한테 전화를 했어요.
막내야, 내가 이번에 새 차를 사서 전에 타던 벤츠가 필요 없는데 줄 테니까 탈래?
정말? 바로 갈게.
둘째야, 아버지 연금 나왔다 와서 받아가.
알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신나서 달려온 동생들을 분노에 차서 뺨을 한 대씩 때렸어요.
이 배은망덕한 놈들. 아버지가 지금까지 입히고 재워주고 결혼할 때 집까지 해주고 다 해줬는데 이제 몸이 불편하니까 남보다 못하게 굴어? 이제부터 아버지는 내가 모실 거다. 당장 꺼져.
큰아들이 잘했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아버지 같이
토지 보상금 들어왔다면서요? 그런데 왜 저한테 오백만 원밖에 안 보내신 거예요? 영이 하나 빠진 거 아니에요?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어머니는 한숨을 쉬며 조용히 말합니다.
그래, 철거 보상금 삼십이억 들어왔다. 하지만 너희에게는 오백만 원씩만 줄 거다.
뭐라고요? 엄마 진심이세요? 이게 말이 돼요?
이 돈은 너희 아버지와 내가 받은 돈이다. 우리 마음대로 쓸 돈이라는 말이다. 너희가 자식이래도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어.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최소한 삼억씩은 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
삼억? 너는 너가 그럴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니?
엄마, 부모님이 이 나이에 어디 돈 쓸 데가 있다고 그래요? 그냥 저랑 동생한테 반반씩 나눠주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말인데 너희 막내 동생에게 삼억 그리고 너희한테는 오백만 원씩 남겼다.
뭐라고요? 엄마, 난 친아들이 아니에요. 어떻게 막내 동생한테는 삼억을 주고 저한테는 오백만 원밖에 안 줘요?
너희가 살아온 걸 보면 이유를 알 텐데.
엄마, 너무하세요. 우리 엄마 맞아요?
어머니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그래, 그럼 이제 제대로 말해볼까? 너희 첫째 아이 태어났다고 했을 때 아버지랑 나는 밤새 기뻐했단다. 그런데 너희는 우리한테 손주를 삼 년이 지나서 보여줬지. 게다가 너네 아빠 간암으로 입원했을 때 병원 한번 찾아온 적 있었니?
엄마, 지금 그게 중요한가요?
그럼 중요한 건 뭐냐? 우리 가족이 아니라고 선을 그어놓고 이제 와서 우리 돈은 가족이니까 나눠야 한다고?
아니, 엄마, 그래도 저는 엄마의 친아들이잖아요. 그래도 돈은 공평하게 나눠야죠.
돈? 너는 돈이 생기면 우리를 챙겼니? 몇 년 전 너네 아버지가 공사장에서 사고를 당해서 허리를 다쳤을 때 기억나니? 수술비가 없어서 친척들한테 빌리러 다녔지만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너한테 전화했지. 그런데 너가 뭐라고 했니? 그 정도 일은 부모님이 알아서 하라면서 우리한테 먼저 선을 그은 건 너 아니었니? 그렇게 말하고선 얼굴 한번 비춘 적도 없었지.
그땐 저도 먹고 사느라 바빴어요.
그때 너네 막내 동생과 며느리는 밤낮으로 너희 아버지를 간호했고 빚까지 내서 병원비를 마련했어. 너가 아니라 막내 동생 덕분에 니네 아빠가 살았다고.
엄마, 하지만 그래도 저는 엄마 아들이잖아요. 어떻게 오백만 원밖에 안 주실 수 있어요?
아니, 원래는 한 푼도 줄 생각 없었어. 너가 다시 돌아온 것도 토지 보상금 때문이지. 그렇잖아. 너희는 칠에서 팔 년 동안 한 번도 안 왔다가 돈 생기니까 오는구나.
엄마, 너무하시네요. 이거 제대로 나누지 않으면 이제부터 부모님 모시지 않을 거예요.
어머니는 차갑게 웃습니다.
너희가 우리를 언제 모셨다고 그래? 우리한테 돈 한 푼 쓴 적도 없으면서. 그리고 우리 노후 자금 충분히 있어. 게다가 막내와 며느리가 언제든 함께 살 수 있다고 했어. 너희 같은 자식은 필요 없어.
엄마, 이럴 거면 이제 저희도 모른 척 할 겁니다.
그래, 모른 척해라. 어차피 너희는 지금까지도 그래왔잖아. 그리고 이제부터는 한 푼도 없다. 당장 나가라.
칠 년이 넘도록 부모님을 한 번도 찾아온 적 없다가 보상금을 받았다는 얘기를 듣고 찾아와서 자식 노릇하겠다는 아들한테 보상금을 못 주겠다고 결정한 어머니가 잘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어머니 응원 댓글 남겨주세요.
엄마, 엄마, 토지 보상금 들어왔다면서요? 그런데 왜 저한테 오백만 원밖에 안 보내신 거예요? 영이 하나 빠진 거 아니에요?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어머니는
아, 엄마가 너네 집 앞에 도착했어. 어떻게 살고 있나 한번 보러 왔다. 회사는 직원들이 잘하고 있으니 걱정 말고.
네, 엄마 바쁘시면 천천히 오세요. 제가 늦을 것 같아서 집에서 기다리시면 될 거예요.
집에 도착한 어머니는 널브러진 집 상태를 보고 청소를 하기 시작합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집안일은 싫어하고 배달 음식만 시켜 먹지.
그때 낯선 여자가 집에 들어오더니 어머니와 눈이 마주칩니다.
너 누구야? 어떻게 우리 집에 들어왔어?
여자는 갑자기 웃으며 말합니다.
아, 알겠다. 우리 남편이 보냈구나. 당신이 새로운 가사 도우미지. 일단 청소는 나중에 하고 당장 밥부터 차려와.
어머니는 여자의 태도를 시험해보기로 합니다.
뭘 드시고 싶으세요?
육첩 반찬에다가 국이랑 알아서 준비해야지. 내가 그걸 하나하나 다 말해야 돼?
육첩 반찬?
뭐, 그게 그렇게 어려워? 내 남편이 돈이 얼마나 많은데. 난 평소에도 한 끼에 오만 원짜리 배달 시켜 먹는 사람이야. 아, 됐고. 그만 떠들고 얼른 만들어. 못하면 당장 잘라버릴 테니까.
그때 여자는 전화를 받으며 웃음을 터뜨립니다.
엄마, 나 이번에 결혼하는 남자 있잖아. 엄청 부자야. 그러니까 이 기회에 잘 이용해야지. 이 결혼할 때 예물도 더 올리게 해야 하고 집과 차도 다 내 명의로 바꾸게 할 거야. 아, 그리고 동생 집 사는 돈도 이 남자가 내게 해야지. 당연히 그래야지. 어차피 나중에 결혼하고 나면 우리 친척들도 다 회사에 꽂아 넣을 거야. 그러고 나서 당연히 이혼해서 돈 뜯어야지.
여자는 큰 소리로 웃으며 말합니다.
그럼 이 회사도 다 우리 거지 뭐. 이 남자 그냥 이용하고 이혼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때 문이 열리며 남자가 들어옵니다.
여보, 나왔어.
여자는 당황하며 전화를 급히 끊더니
어, 자기야, 나도 막 얘기하려던 참이야.
그때 갑자기 가정부로 알고 있던 어머니가 똑똑히 들으라고 얘기합니다.
방금 전에 너가 너네 어머니에게 한 말, 그리고 방금 전화 통화 얘기는 내가 다 들었다. 감히 우리 집 재산을 탐내고 있다고?
아니야, 지금 이건 뭔가 잘못된 거야.
그제서야 여자는 방금 자신이 무시했던 여자가 남자의 어머니라는 사실을 깨닫고 경악합니다.
자기야, 아니야, 오해야. 난 몰랐어. 정말 몰랐다고.
너가 몰랐다면 한 사람을 이렇게 무시하는 게 당연한 거야? 만약 우리 엄마가 아니라 진짜 가사 도우미였어도 이렇게 함부로 했겠지.
자기야, 제발. 난 그냥 농담이었어.
남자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넌 날 사랑한 게 아니라 내 돈을 사랑한 거야. 너가 보여준 건 단 하나도 진심이 아니었어. 너 같은 사람이랑은 더 이상 함께할 수 없어.
당장 이 집에서 나가.
나도 너 같은 사람을 며느리로 받아들이고 싶진 않구나.
제발, 자기야, 나처럼 예쁘고 똑똑한데 날 놓치면 후회할 거야.
남자는 차갑게 대답합니다. 그래? 그렇다면 당신이 후회하게 될 거야. 사람을 겉모습과 돈으로 판단하고 팔자를 바꾸려고 한 여자를 내쫓은 남자와 어머니가 잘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잘했다고 칭찬 댓글 남겨주세요.
아들아, 엄마가 너네 집 앞에 도착했어. 어떻게 살고 있나 한번 보러 왔다. 회사는 직원들이 잘하고 있으니 걱정 말고.
네.
밤 급하게 형네 집을 찾아왔다.
도련님 웬일이세요?
네 형수님, 저희 회사가 갑자기 문제가 생겨서 형이랑 상의 좀 하려고 왔어요.
뭐야? 왔으면 들어오지 왜 거기서 그러고 있어?
아니, 지난번 어머님 제사 때도 못 왔는데 갑자기 찾아와서 미안해서 그렇지.
그게 무슨 상관이니? 형네 집에 아무 때나 편하게 오면 되지. 재수 씨도 만삭인데 추운 데서 서 있으면 안 좋으니 들어와라.
형, 내가 요즘 회사가 힘들어서 부탁 좀 하려고.
그래? 얘기해봐라.
회사는 나 혼자 어떻게든 해보겠는데 와이프가 다음 달에 아기가 나오는데 지낼 곳이 마땅치 않아서. 혹시 괜찮으면 내가 자리 잡을 때까지만 형네 집에 신세 좀 질 수 있나 해서 길지는 않을 거야. 그래. 내가 혼자 결정할 문제가 아닌데 잠깐 얘기 좀 하고 올게.
자기야, 당신 생각은 어때?
잠깐 방에 좀 가서 얘기해요. 여보, 뭘 고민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 걸 왜 저랑 상의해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가족인데. 그리고 이 카드 친정 엄마가 저 쓰라고 준 카드인데 도련님 드려서 식사라도 꼭 하시라고 해요. 당신 동생이면 제 동생이기도 해요. 아이 한 번 더 키운다고 생각하면 되죠.
여보 고마워.
어머님이 계셨어도 당연히 이러라고 하셨을 거예요. 더 도움이 못 돼서 미안해요.
맏며느리의 현명함이 좋아 보이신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
여기 준비하신 물건입니다. 회장님, 솔직히 이해가 안 갑니다. 이렇게 큰 회사를 운영하고 성공하셨는데 내일 아들 결혼식에 이런 차림으로 가실 겁니까?
회장님은 씁쓸하게 미소 지으며 대답합니다.
이해 못할 수도 있겠지. 내가 사업하느라 십 년 동안 집을 비웠어. 아들이 도시에서 여자를 만났다고 들었는데 어떤 사람인지 직접 보고 싶어.
평화로운 집안에서 큰일이 벌어집니다.
아들아.
아들은 깜짝 놀라며 찾아온 엄마를 맞이하는데,
엄마, 이렇게 갑자기 어디 계셨던 거예요?
아들아, 말하자면 길다. 그런데 엄마 배가 너무 고프구나. 먹을 것 좀 주지 않겠니?
아들은 다급하게 앞에 있던 빵을 챙겨주는데 그때 거실에서 며느리가 될 여자는 얼굴을 찌푸리며 말했습니다.
여보, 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야?
이분은 내 어머니야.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었어.
며느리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그럼 어떡하라는 거야? 나한테 밥을 차리라는 거야? 난 이런 거 못해.
당신 말이 너무 심하잖아. 무슨 일이 있어도 내 어머니야. 어머니, 괜찮아요. 그냥 밥 한 끼만 먹고 편안히 머무르시다 가시면 됩니다.
됐고, 밥 먹고 나면 빨리 돌려보내. 이런 몰골의 사람이 우리 집에 있는 거 용납 못하니까.
남자는 아내의 말을 듣고 분노합니다. 내가 당신 부모님한테는 얼마나 잘해줬어? 금팔찌, 금목걸이, 안마의자까지 사줬잖아. 그런데 내 엄마가 와서 밥 한 끼 먹겠다는데 그게 그렇게 불편해?
내 부모님은 나를 이렇게 키웠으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런데 당신 엄마는 뭐야? 거짓골을 하고 나타나선 밥이나 축내는데.
남자는 단호한 눈빛으로 여자를 바라보며 말합니다.
나는 내 어머니를 버릴 수 없어. 당신이 이렇게 나오면 선택은 하나뿐이야.
뭐, 설마 나랑 헤어지겠다는 거야?
그래, 내 어머니를 버릴 거면 당신이 나가.
그 순간 문이 열리며 한 직원이 들어왔습니다.
회장님, 죄송합니다. 긴급한 보고가 있어서요.
며느리는 당황하며 직원과 남자를 번갈아 쳐다봅니다.
회, 회장님? 이분이 회장님이라고?
여자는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 급히 말을 바꿉니다.
어머, 제가 미처 몰랐어요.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방을 따뜻하게 준비하고 좋은 옷도 사다 드릴게요.
어머니는 싸늘한 눈빛으로 여자를 바라보며 말합니다.
당장 그만두지 못해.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너의 본성은 이미 드러났다. 이런 여자를 며느리로 받아들일 수 없겠구나.
그 순간 여자는 남자에게 애원합니다.
제발, 내가 잘못했어.
하지만 남자는 손을 뿌리치며 단호하게 말합니다.
오늘로 당신이랑은 끝이야. 당장 이 집에서 나가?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외모로만 판단한 여자를 시험한 어머니가 잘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어머니 칭찬 댓글 남겨주세요.
회장님, 도착했습니다. 여기 준비하신 물건입니다. 회장님, 솔직히 이해가 안 갑니다. 이렇게 큰 회사를 운영하고 성공하셨는데 내일 아들 결혼식에 이런 차림으로 가실 겁니까?
회장님은 씁쓸하게 미소 지으며 대답합니다.
이해 못할 수도 있겠지. 내가 사업하느라 십 년 동안 집을 비웠어. 아들이 도시에서 여자를 만났다고 들었는데 어떤 사람인지 직접 보고 싶어.
평화로운 집안에서 큰일이 벌어집니다.
아들아.
아들은 깜짝 놀라며 찾아온 엄마를 맞이하는데.